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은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을 어떻게 해석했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건 뭐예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가지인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붙어있다. 하나 되어 있다. 이 말이잖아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믿는 가지인 내가 하나 되어 있다. 뭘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과 예수님 믿는 나는 하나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여러분 다 외웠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럼 여러분 안에는 여러분 안에 다 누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님이 지금 살고 있다고 말씀해요. 또 이렇게 두세 사람 이상이 모여 있는 곳에는 나도 함께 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도 계시지만 이 예배당 안에 예수님이 여기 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고 계신다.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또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는 너하고 함께 하리라 이렇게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이게 진짜 눈이 열려서 깨달아진 사람들은 어떻게 깨닫냐? 어? 예수님하고 나는 하나구나. 포도나무신 예수님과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인 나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아멘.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날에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육 일 전에 말씀했어요. 이 날짜를 왜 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 놨을까? 너무 중요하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십육 장, 십칠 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기도, 이런 제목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 말씀에서 이 십오 장이 차지하는 내용은 너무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누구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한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한 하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사람으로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고 온 거예요. 왜? 나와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죽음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우리를 이러한 죄와 죽음으로 끌고 들어가서 지옥까지 끌고 가는 이 마귀를 쳐 죽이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이 정확하게 깨달아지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천지를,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한 이 하나님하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로 멸망해서 지옥 가야 될 나하고 하나가 된다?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나 같은 죄인하고 하나님하고 하나 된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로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완전히 새로운 존재. 완벽하고 죄가 전혀 없는 것으로 간주되는 그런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솔직히 교회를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한한주처럼 어머니 뱃속에서도 교회를 다녔어도 내 자신을 들여다보면 아, 나는 이것도 죄가 있고 이것도 있고 나는 이것도 어? 하나님께 죄송하고 이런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오늘 이 말씀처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내가, 가지인 내가 이 포도나무에 날마다 잘라지지 아니하고 끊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 포도나무에 있는 가지가 언제 잘라져요? 언제 끊어져요? 병 들면. 벌레가 먹든지 거기가 병이 들든지 아니면은 태풍이 와서 막 가지를 찢어버리든지 뭐 여러 가지 가지가 끊어질 수 있는 건 많잖아요. 그런데 이 가지가 끊어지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을 예수님이 제시했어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 이 예수님과 내가 연결돼 있는데 이 가지가, 여러분 지금 나 교회 안 나가 이런 사람이 지금 예배당 밖에 육백만이 넘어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타락해서 교회를 떠났는데 왜 타락하고 어떤 사람 타락하지 않냐고 계속 붙어있냐? 따라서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포도나무신 예수님에 붙어 있어도 관리를 안 하고 또 어? 물을 주고 약을 주고 그래서 이 포도나무 가지가 병이 들지 않도록 이걸 잘 관리 안 하면 이게 가지가 잘라지고 끊어져서 버려지는 일들이 오늘 우리 현실 가운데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보다 더 불행한 사람 누구겠어요? 교회 안에서 안 믿고 있는 사람이지. 교회 안에 불신자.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구하는 것이고, 주님 앞에 주여 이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어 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데 이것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이것을 귀하게 여기고 이, 여기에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않으면 그 사람 정상이냐? 나는 포도나무에 너는 가지다. 이 말씀이 눈 떠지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야, 내가 예수님, 천지를 창조한 예수님과 하나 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근데 그런 은혜를 받고 이 말씀이 안 깨달아져서 이 말씀을 안 붙잡아져서 이 가지가 끊어지고 잘라져서 버려진 가지들이 세상에 나가면 지금 너무 많다 이 말이죠. 하나님, 여러분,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한 하나님과 죄인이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한 이 계획은 언제 세웠어요? 에베소 일 장의 창세전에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이 우주 만물은 사람을 위해서 창조했어요. 빛을 창조한 거, 하늘을 창조한 거, 땅과 바다를 창조한 거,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어, 식물과 물고기와 모든 걸 창조한 것은 다 사람을 위해서 창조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타락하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창조해서 하나님하고 대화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했는데 오늘, 오늘 하나님 부인하고 하나님 거부하고 하나님이 어딨냐? 이런 사람들로 지금 이 세상에 가득 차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타락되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 하나님의 방법이 뭐요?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내려놓고 사람의 모습을 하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고 있어요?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모든 죄악이 일단 완벽하게
완벽하게.
용서되고 사죄되고 깨끗하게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어? 우리 온몸이 깨끗하지만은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어? 뭐 해요? 날마다 밖에 갔다가 집에 들어오면 손 씻고 발 씻고 그래 하잖아요. 또 하룻밤 자고 나면 또 세수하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온몸이 씻어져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어? 알게 모르게 죄 짓고 나쁜 짓 하고 함부로 말하고 이런 자범죄, 이런 고범죄, 이건 그냥 손 씻듯이 씻어야죠. 날마다 주님, 내가 이만저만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죄만 완벽하게 사해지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이 더러워진 마음이나 생각이 정결해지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권세와 권능과 능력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남들이 기도하지 않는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기도하고 각양 은혜와 은사를 기도하고 이 성경 말씀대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우리 동명플러스교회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나고 위대하고 놀라운 일이냐 이 말이죠. 왜 예수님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따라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게 하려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게 하려고.
이거 말이 돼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게 하려고. 어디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와 그 몸의 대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한 모든 죄는 속죄가 되고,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진짜 꿈 같은 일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러한 권세와 능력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갖고 야, 이거구나. 이것이 깨달아진 사람 기도 안 하겠어요? 깨달아진 사람 계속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교회는 비록 작지만 우리는 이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다 바꿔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을 교과서로 만들고 수능과 국가 모든 시험에 필수과목으로 만들고 세 살부터 고사까지 성경을 교육하는 나라를 만들고 군대에서는 하루 삼십 분 예배 드리고, 아, 삼십 분 예배가 아니지. 하루 삼십 분 성경 읽기라. 교도소와 고아원에서는 하루 두 시간씩 성경을 읽고 군대에서는 한 번 예배 드리고 교도소와 고아원에서는 하루 세 번씩 예배 드리고 법률로 만들어 놔서 교도소는 강제적으로 안 하면 여러분 죄 짓는 사람도 예배 드려요? 안 되죠. 강제적으로 할 수밖에 없도록. 학교에서 학교 딱 유치원 들어가면 그냥 강제적으로 성경 교육하도록. 왜? 여러분 교회 다녀도 여러분 강제적으로 안 하면 여러분 성경 읽고 기도해요? 태반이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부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 거야. 왜? 성령 받아야 자발적으로 하니까. 저는 그냥 자발적으로. 어? 근데 저도 한계가 있어. 더 강력하게 와서 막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어? 해야 되는데 잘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여러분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우면 사람들이 인생은 고해다. 인생은 정말 인, 일장 천몽이다. 인생은 안개와 같다. 왜 이렇게 말하겠어요? 아니 살아보면 어린 애들도 사는 게 힘들다고 그래. 내 속에서 나오는 죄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응? 돈이 없을 때는 깝깝하지만 돈 많이 가졌는데도 너무 마음이 우울하고 불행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니 몇 조 원을 갖고 왜 자살하냐고. 응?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친구랑 친구랑 둘이 어 친구랑 셋이 술 먹고 아 둘이 술 먹고 돌아왔는데 그 친구랑 술 먹고 돌아온 친구가 다시 일어나서 친구 집에 가가지고 칼 들고 가서 그 친구를 찔러 죽이는 일이 얼마 전에 일어났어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말하기도 부끄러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우리 현실 속에서 정말 셀 수도 없는 범죄가, 여러분, 사람들이 끔찍하게 저지르는 사건들이 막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누가 이걸 막아줘요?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막아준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쉬지 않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답답할 때마다 주님 도와주세요. 수요일날, 수요일날, 수요일날인가? 목요, 목요일날인가 저녁 기도회를 와야 되는데, 아, 화요일날이네. 화요일날 저녁 기도회를 와야 되는데, 그날이 저기 뭐냐, 우리 공, 공세봉 장로님 따님, 공지훈 목사님 안수식 있는 날이었거든요. 다 끝나고서 이제 딱 올라오니까 이 시간은 도저히 여섯 시 반까지 올려올 수가 없어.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여섯 시 반까지 지금 이 시간이 도저히 갈래야 갈 수가 없습니다. 응? 하나님 도와주시오. 기도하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했는데 그게 막히는 구간이 있으면 그게 이제 시간을 딱 예측을 하잖아요.